이게 뭐야? 응! 살다 보니 이런 날이 오네. 우리 마계장이 드디어 결혼을 하다니. 감개무량하다.
그러니까요, 국장님. 마계장님이 말로 홈런을 제대로 친 것 같습니다.
저번에 괴한떼를 잡을 때 보니까 예비 신랑님이 보통 분이 아니더라고요.
자랑 같아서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데 힘이 장사야.
오! 애는 몇이나 낳을 생각이세요?
출산휴가 많이 써도 되죠, 국장님?
십 년 동안 써도 돼. 힘 닿는 데까지 나와봐 어디.
어, 식장이 엘엑스 호텔이네? 여기 엄청 좋은 호텔 아니에요?
우리 엄마 로망이 최고급 호텔에서 딸내미 야외 결혼식 시키는 거래. 있는 인맥 없는 인맥 다 동원해서 기적적으로 예약했어.
이 호텔 음식도 엄청 맛있다던데?
스테이크 먹어봤는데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. 그러니까 꼭 참석해주세요.
네! <laughs>
시부모님이랑은 합가하나?
두 분 다 돌아가시고 시동생들만 넷 있어요. 첫째, 둘째 시동생은 서울서 살고 셋째는 미국에 있고 막내는 직업군인인데 진해에 있어요.